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육십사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예선 그룹 C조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스티브 마인크래프트, 제스트 아킬레스, 오버, 하이 스탠드 플러스 대시, 제로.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웅교웅계 운눈이님의 다이너마이트 페르세우스, 오버, 베어링 대시, F기어, 식스. 자, 베어링 대시의 다이너마이트 F기어 굉장히 긴 경기가 될 것. 제스트 오버 피니시. 어, 첫 판은 제스트 운이 좋게 오버 피니시. 어, 제스트가 벽에 꼈다 반동으로 튕겨 나오면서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카운터, 약간 카운터식의 버스트가 났던 것 같아요. 이 버스트도 운이 좋았던 것 같은데. 제스트 아킬레스 본선 진출. 자, 이어지는 그룹 C조 두 번째 경기. 제오님의 얼티메이트 벨리알, 넥서스, 존대시 플러스 존, S기어. 자, 그리고 저랑같이 건짝추물님의 베니시 파브닐, 오버, 하이 스탠드 플러스 대시. 자, 지금 얼티메이트 같은 경우 존대시 존의 어, 상대가 역회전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 서로 뭐, 어, 드로우 계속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이런 배틀을 안 하고 싶어도 뭐 신청자가 있으니까 뭐 할 수밖에 없겠다. <laughs> 아, 피하고 싶은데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시합이라. 자, 얼티메이트 힘이 회전이 떨어지면서 베니시의 스핀을 흡수, 드로우. 자, 역시 예상대로 첫 판부터 드로우 나와요. 자, 한치도 벗어나지 않네요. 어, 아, 얼티메이트 좀 크게 한방 먹였으나 역시 베니시 방어력 좋습니다. 역시 통러버 블레이드의 어, 유리한 점이 이런 거죠. 어택이 많이 무효화 된다는 거. 베니시 정말 이번에 디비 시즌 오면서 블레이드 잘 뽑은 것 같아.
그냥 일단 우회전 상대로는 draw machine이니까 뭐. <laughs> 자, draw. 자, 두 번째 draw 나왔어요. Draw 한 번만 더 나오면은 이제 one point battle로 변경됩니다. 아, 얼티메이트 방금 진, 어, 엄청 강하게 한 방 먹였는데 베니시 비틀비틀 됩니다. 하지만 얼티메이트가 접근하면은 당연히 회전력을 흡수하게 되겠지요. 자, 저속에서 살아나는 베니시. 자, 점점 회전이 어, 힘있게 돌아가. 아, 베니시 스핀! 자, 얼티메이트 위험하게 됐어요. <laughs> 자, 이번 경기에서 draw 나오면은 자동적으로 one point battle로 바뀌게 되므로 베니시가 승리하게 됩니다. 아, 방금 전 같은 경우는 베니시가 정말 크게 맞아가지고 회전이 떨어졌던 게 오히려 독이 됐던 거야. 저속에서, 그러니까 저속에서 흡수를 받는 쪽이 어, 조금 더 이제 흡수를 원활하게 받죠. 그것 때문에 끝심에서 살짝 차이가 났던 것 같아요. 자, draw. 자, one point battle로 변경이 되어 베니시 파브닐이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그룹 C조까지의 예선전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 저는 예선 그룹 D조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